안녕하세요, 미선입니다. 이틀간의 휴일을 맞이해서 이번엔 되게 멀리 가볼까 합니다. 오늘 갈 산은 금정산이에요. 어, 양산과 부산의 경계에 있는 금정산에 가볼까 합니다. 여행 겸 일 박 이 일로 갑니다. 출발! 날씨 좋다. 주차비 삼천 원. 범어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되게 따뜻하네요, 여기는. <laughs> 나무 엄청 크다. 은행나무. 자, 주차장 옆에 바로 등산로라고 써있네요. 어, 일단 청련암 쪽으로 가서 그쪽에서 오른 다음에 정상을 찍고 북문을 통해서 범어사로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청련암. 자, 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살면서 부산을 한 세 번 밖에 안 온 것 같고 양산은 한 번도 안 온 것 같아요. 초행길이니까 잘 보고 가야지. 아, 십일 도인데 볕이 좋아서 따뜻해요. 제가 살던 양주보다 훨씬 따뜻합니다. <laughs> 그 양주는 약간 그 냉동창고에 있는 느낌이거든요. <laughs> 고당봉 가는 길. 초입의 숲이 좋네요. 제가 경기도 양주에 살아서 여기를 무박산행으로 오기엔 너무 힘들어서 일 박 이 일 일정입니다. 또 오랜만에 휴일이라서 좀 여행 온 기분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다행히 여기 산행 코스가 되게 무난하더라고요. 세네 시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왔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 내일 여기 온천이 또 유명하대요. 온천까지 하는 게 저의 여행 일정입니다. <laughs> 신나! 반장갑 꼈습니다. 반장갑 낄 만큼 따뜻해요.
저는 오늘 저와 동행 산행하고 있습니다. 금정산이 스물네 번째 국립공원에 지정되었습니다. 좋은 기억 남기고 갈게요. 일 킬로미터 지났는데요. 길이 되게 좋습니다. 아, 숲이 울창하네. 음, 산림욕 하는 것 같아요. 아, 좋다. 역시 산에 와서 좋은 공기를 쐬야 기분 전환이 된다니까. 여기는 완전 황금길이네. 황금길. 길이 너무 좋아요. 여기 길이 되게 좋아서 하산길로 잡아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 내려가는 길은 급경사인가? 온도가 십오 도. 완전 봄날씨다. 아, 아직 저는 가을 속에 있습니다. 샌드위치 같네. 핫도그, 핫도그. 배고픈가 봐. <laughs> 제가 깜빡하고 김밥을 못 사서 휴게소에 들렸는데 안 팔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근처에 편의점 있겠지 했는데 고속도로 나와서 바로 들어와 버렸어요. 어, 다행히 과일은 좀 가져왔거든요. 정상에서 귤이나 까먹어야겠습니다. 그리고 하산하고 아주 맛있는 거 먹어야지. 자, 조릿대 밭이 나왔습니다. 와, 길이 진짜 감격스럽다. 길이 너무 좋아. 저희 집 동네 뒷산은 북한산, 수락산, 도봉산이라서 길이 다이내믹해요. <laughs> 매일매일 올라가기에도 부담 없을 것 같아. 돌계단이 나왔는데 돌계단이 너무 친절해요. 여기는 힐링 코스인가 보다. 대신 능선 위에 올라갈 때까지 조망은 없지만, 아, 그래도 이렇게 조용하게 돌 밟으면서 올라가니까 전 너무 좋아요. 아, 도심 속에서 정신없이 일하고 소음공해 산에 왔을 때 이렇게 좀 조용히 걷는 걸 좋아합니다. 하, 일할 때도 시끄러운데 산에 올라서까지 시끄러우면 힐링이 안 돼요. <laughs> 저는 그래서 지금 매우 만족합니다. 자, 삼 킬로미터 딱 됐습니다. 한 시간 딱 걸렸네. 우와, 멋있다. 아주 역광이라 아쉬운데.
다 왔네? <laughs> 워밍업만 하고 끝났네? 자, 삼백 미터 앞에 남겨두고 숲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여기 주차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 이렇게 길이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네. 난 둘러둘러 가야지. 고당봉 아래인데요. 온도가 바로 십일 도가 됐어요. 엄청 쌀쌀해서 다시 겉옷을 입었습니다. 아, 부산에서 제일 높은 산을 올라오다니 감개무량하군요. 저처럼 멀리서 운전하고 오신 분들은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금샘이 어디지? 여기가 금샘인가? 길이 나 있어요. 일단 한번 가볼게요. 길이 나 있다는 건 뭔가 있어. 아, 조망터가 있네. 와, 이야, 멋있다. 이게 까마귀 집이구나. 무슨 바위가, 어, 신기하네. 거북이, 아니 달팽이. 달팽이 같아, 달팽이. 까마귀가 뭐라 하네요. <laughs> 와, 여기서 보니까 돌산이네, 완전. 동산 자운봉 같이 돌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사진 찾아보니까 금샘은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생긴 게 달라요. 아무튼 못 찾았으니까 다음 기회에. <laughs> 자, 조망터에서 조망하고 다시 정상으로 갑니다. 자, 고당봉 삼백 미터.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금샘은 못 봤어. 호두 같네, 호두. 호두바위. 와, 그 북한산 삼호바위처럼 생겼어요. 겁나 크네. 정상 올라가는 게 되게 편하게 잘 돼 있네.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부산에 산은 처음이네. 와, 계단이 이렇게 돼 있어.
우와, 아, 멋있다. 아, 왔습니다. 아, 최초의 도심형 국립공원 지정. 와, 여기 위에는 바위가 많네. 여기까지 한 시간 삼십 분. 근데 구경 안 하고 오면은 더 빨리 올 것 같긴 합니다. 와, 저기 멋있다. 와, 고당봉 팔백일 점 오 미터. 부산에서 제일 높은 산이래요.
안 밀리는 것 같아요.
인스타!
네.
아, 인스타 팔로우 하셨네.
네.
유튜브도 해주세요.
네, 하고 있어요.
<laughs>
강아지.
어? 구독 중인데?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선물이라도. 아, 이거 태국, 태국에서 가져온 망고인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주시고.
네.
<laughs> 네.
조심히 내려가세요.
김밥을 못 사와서 물밖에 없습니다. 꽃띠칠 하나 있네. 낙동강이 아주 잘 보이네. 낙동강 뷰. 음, 숟가락이 없는데.
도심형 국립공원. 왜 그렇게 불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위도 멋있는데 낙동강 줄기가 엄청 쭉 뻗쳐 있는 게 너무 잘 보여요. 멋있다. 여기 멍 때리게 되는 곳이네. 이제 북문 쪽으로 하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도 망원경이 있네. 사람 지나가는 게 다 보이네. 어, 이거 색깔이, 어우, 저만 눈 아픈가요? 어, 어, 어지러운데? <laughs> 고당봉은 금정산의 주봉으로 부산 전경과 부산 앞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다. 부산 앞바다를 좀 뿌여서 잘 보진 못했지만 낙동강은 잘 봤습니다. 개가 있네. 와, 여기도 들개가 있습니다. 두 마리네. 북한산에도 들개 진짜 많은데 여기는 좀 털이 좀 검정색이네. 북한산에는 노랑이들이 참 많아요. 내려가는 길은 조릿대가 엄청 많고요. 비단길입니다. 금정산 탐방지원센터가 있네요. 약수물인가? 어, 좋아 좋아. 불검출. 아, 맛있네. 토르. 이렇게 올라와 있는 바위들을 토르라고 합니다. 도봉산에도 아주 많죠. 삼거리에 나왔습니다. 범어사 방향으로 갑니다. 이게 북문인가 보네. 금정산성 북문. 북한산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산성길도 있고, 북한산은 아빠 같다면 금정산은 엄마 같네요. <laughs> 소나무 진짜 멋있다. 엄청 크고 멋진 소나무가 많이 보입니다. 하산길 바위 밟으면서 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내려가 보니까 이 내려가는 이 길로 올라오는 게 좀 더 힘들 것 같아요.
옆에 바위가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여기 코스는 도봉산 같아요. 도봉산. 도봉산, 북한산 그런 길 같습니다. 저 내려가서 범어사 구경을 좀 할게요. 어느새 다 내려와 버렸다. 하산도 얼마 안 된 것 같아, 시간이. 한 시간이 안 된 것 같습니다.
I give you all of my love, give you every touch, till the sky turns to stardust. I, I get lost in your light. There's a look in your eyes that I follow for miles. Where you go, I find my home. You're the one my heart beats for. Like an anchor to the shore. Oh, don't you know
짠, flex 했습니다. 참빗. 얇은 거는 제가 쓸 거고, 하나는 우리 언니, 하나는 오늘 시엄니. 이거는 제 기념품. <laughs> 참빗 flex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Thousand times,
<laughs>
right here by your side, oh my.
오늘 운동 시간은 어, 두 시간 오십팔 분, 음, 약 세 시간 정도 됩니다.
Sacred space.
운동 거리는 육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청련암 코스는 올라갈 때 진짜 편했거든요. 그래서 하산길이 부담스러우면 청련암 코스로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샘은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머지 여행 영상은 쿠키 영상으로 넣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따라따라따. 괜찮네. 모텔이라 써있지만 모텔 하지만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원래는 범어사 근처에 숙소를 잡으려고 했는데 거기가 한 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찾아보니까 범어사에서 여기까지 한 이십 분 정도 걸렸는데 여기가 리모델링 돼서 좀 깨끗하다고 하고 가격이 절반으로 뭐 쿠폰 넣고 해가지고 오만 원에 잡았습니다. 깔끔하네요. 맛있겠다.
음, 숙소에서 먹으려다가 반찬 리필 하려고 그냥 여기서 먹기로 했습니다. 음, 음, 맛있네. 음, 여긴 쫄면이 있네. 음, 공복이라 입이 쓰구만. 국밥을 좋아하는데 국밥의 동네로 와서 너무 좋다. 장난 아니다. 음, 맛있어. 양념이, 음, 저기 생맥주가 무제한입니다. 소맥 해 먹어야겠다. 범어사, 불국사, 수덕사, 해인사.